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세계 시민으로 성장하는 배움터 김해 동강초등학교 교장 이현림입니다. 경상남도 교육청 김해 다문화 교육특구 지정과 김해 다문화 교육특구 비전 선포식을 김해 교육공동체 마음 마음을 모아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학교는 낯설은 환경에 잘 적응하도록 학생, 학부모 모두를 따뜻하게 손잡아주고 보듬어주는 마음의 고향을 선물해주는 교육 공동체로서의 아름다움을 꿈꾸고 있습니다. 김해 다문화 교육특구 역할이 교육 공동체 모두가 다채롭게 어울려 다름과 차이가 빛나는 가치를 만들어내는 희망의 별이 되어주길 소망합니다.
다문화 학생들은 나라와 언어가 다 다르며 이 지역에 들어오는 시기가 다 다르기 때문에 개인 개인의 맞춤형 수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 필요를 공교육에서 다 채워줄 수 없기 때문에 지역에 있는 인적, 물적 자원을 최대한 활용하여 학교와 지역 간 소통하는 역할이 필요하겠습니다. 학교에서 다루지 못하는 여러 가지 예술활동이나 취미활동을 통해서 또 진로를 안내하는 상담의 역할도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문화 교육의 비전이라고 하는 것은 다양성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교육을 실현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목표는 다문화 학생들의 맞춤형 교육 지원이 중요하고요. 또 따라서 미래 인재 양성과 다문화 수용성 제고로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교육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비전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국내 출생 다문화 아이들도 그렇지만 특히 이주배경 청소년들은 한국이라는 나라에서 처음부터 새로 삶을 살아나가야 되는 문제에 직면해 있거든요. 그런데 학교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만으로는 이 아이들의 삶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극복하기에는 사실은 상당한 어려움이 있습니다. 학습뿐만 아니라 언어라든지 문화 적응, 또 비자 문제 이런 것들에 있어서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이들도 그리고 부모님들도 심지어는 교사들도 모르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결국에는 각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진 지역사회 자원들을 활용해서 이 아이들이 출발점에서 겪는 불평등을 해소하고 그리고 각자가 가진 재능과 장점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어떻게 보면 교육 본질적인 접근이 대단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한국어는 잘 되지만 학과 공부에서 여러 가지 성취나 뭐 이런 것들을 잘 이뤄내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진로 교육에 대한 관심이 좀 많고, 그리고 이 아이들에게 그러한 이 아이들의 진로의 모델이 될 만한 어떤 그 학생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고, 특히 이제 뭐 졸업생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고등학교 진학했을 때에 어떤 생활을 할 것인지, 그리고 대학교 가면 어떻다든지 뭐 이런 얘기들을 이 졸업생들과 우리 아이들이 좀 공유하면서 자신의 진로에 대한 어떤 그림을 좀 그려갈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이제 많은 선생님들에게 안내가 되어서 인지가 된다면은 더 많은 지역 내 어떤 센터나 그런 기관들을 많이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한국어학급에 있을 때는 제가 처음이라 선배들이 없었지만 외국인 아이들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제가 선배로서 통역 지원이나 학교 생활이 힘든 학생들에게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좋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외국인 친구들이 이런 다양한 혜택을 잘 활용해서 원하는 방향으로 성장하면 좋겠습니다.
이 김해에서 다문화 가정이 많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실제적으로 많고 모든 아이들이 좀 자주 만날 수 있게 서로 교류할 수 있게 그렇게 좀 많이 힘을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한국에 학교 가서 아이한테 많이 가르쳐서 선생님 교사들이 감사했어요.
그 민주민족이 아직 한국어를 잘 많이 몰라서요. 한국어를 많이 가르쳐 주고요. 잘 챙겨주고요. 그리고 나중에 친구들도 많이 사귀면 좋겠습니다.
빨리 배우고 친구들이랑 사귀고 싶어요.